오더폴리스 스퀘어. 과거에 번화했던 이 타운은 주민이 사라지고 색이 없는 세계로 변모해 있었다. 그러한 질서의 세계에서 눈을 뜬 옥토링 에이트. 드론의 모습이 되어버린 텐타클즈의 히메와 함께 질서의 탑 최상층을 목표로 한다. 사이드 오더는 몇 번이고 반복해서 도전할 수 있는 일 인 플레이 전용 모드입니다. 질서의 탑 공략의 포인트는 세 가지. 플로어를 선택, 컬러칩으로 강화, 시련의 도전. 이 사이클을 반복하고 쌓아가는 것이 공략의 열쇠가 됩니다. 탑 안의 유일한 이동수단은 엘리베이터. 단 한 층씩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층에서 도전할 플로어를 세 개 중에서 선택합니다. 선택하는 플로어에 따라 난이도나 클리어 조건이 달라집니다. 플로어의 클리어 조건은 적이 대량으로 출현하는 포털을 모두 파괴하는 것, 도망치는 적을 쓰러뜨리는 것, 볼을 운반하는 것 등으로 다양합니다. 플로어를 선택하면 획득할 수 있는 컬러칩. 팔레트에 세팅하면 연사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데미지를 올려주는 등 다양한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컬러칩은 전부 합해 육십 종류 이상. 조합에 따라 취향에 맞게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인 웨폰의 성능을 특화하거나 스페셜 웨폰을 연속으로 발동하거나 bomb의 폭발 범위를 넓혀 일망타진. 게다가 플레이어를 서포트해주는 힘의 드론을 강화하여 공격을 맡기고 앞으로 나아갈 수도. 액션에 약한 분이라도 도전하기 쉬워집니다.
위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가 강적이 길을 막아섭니다. 최상층을 목표로 나아가는 도중에 쓰러지면 어디까지 진행했더라도 일 층부터 다시. 이제까지 획득한 컬러칩은 전부 사라집니다. 하지만 컬러칩은 진주로 변환됩니다. 진주를 사용하면 탑에 도전하기 전에 라이프를 늘리거나 아머를 강화하거나 플레이어의 기본 능력을 강화하여 유리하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선택, 강화, 도전. 이를 반복하며 질서의 탑 최상층을 목표로 합니다. 색을 잃어버린 질서의 타운, 그리고 질서의 탑. 기다리는 다양한 시련과 강대한 적들. 거듭되는 도전의 끝에 최상층에서 목격하는 것은 스플래툰 쓰리 익스팬션 패스 제이 탄 사이드 오더.